<laughs> 네 오네노프 컴백 축하 오네노프 컴백했습니다 이런 곡입니다 다이입니다 밖에서 아직은 공개한 적이 없기 때문에 반응을 처음 들어봐요 아, 노래가 진짜 어땠는지 진짜. 좋다고 해주시니까 기분 좋네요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프리백 프리백 오늘 이 앨범을 홍보하는 거잖아요. 이 붕어빵을 만들어서 망원동 주민분들에게 군집 맛과 오늘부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잖아요. 충격, 컴백, 임박 오늘 높은 정상 영업합니다. <laughs> 아, 지금부터 한 시간 동안 만들고 거기서 그 만드는 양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구나 할수 있는 게 최근에 타코야끼는 만들어 봤는데 이 붕어빵은 사실 처음이에요. 일단 하나만 만들어 봐도 될까요? 응. 이게 하나. 와 차갑다. 하나 이렇게 올려놓고 일단 슈크림 붕어빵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항상 느낀 게 있는데 이 붕어빵을 먹으면서 슈크림의 양이 항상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저는 좀 듬뿍 한번 넣어보고 이게 너무 많이 넣으면 또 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겠지만 하, 너무 좋다. 누텔라. 슈크림 누텔라 이러고 하나 덮으면 되잖아요 그냥 너무 쉽네 별거 없네 별거 없네 <laughs> 자 이렇게 덮는다 그리고 눌러줘야 되겠죠 껍질 음, 우와 알았어 알았어 예열이 됐으니 가운데에다가 할까 근데 이거 사이즈가 꽤 큰데 이렇게 나오겠지 오케이 와 너무 많이 넣었다 이렇게. 손이 빨라야 돼. 얼 올리겠습니다. 올렸어요. 설탕, 그래, 설탕. 이 정도 되겠죠? 깜짝이야! 아, 옆에 흘렸다! 알았어. 자, 이제 덮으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통스러워 하는데요? 고통스러워요, 어떡해? 이것도 시간 되면 그냥 열면 되는 거죠? 한 시간이면 거의 뭐 엄청 많이 만들 수 있겠는데요? 자신만만 하나 둘셋 우와 야 이게 너 일로 봐 완성 근데 이거를 한번 열어봐도 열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미안하다 붕어야 오! 오 괜찮은데요? 슈크림 누텔라 일단 냄새는 합격 맛을 한번 볼게요 이거를 어쨌든 많은 분들이 드셔야 되니까 어, 친구야. 맛있는데요? 음. 어, 맛있다. 어, 누텔라랑 잘 어울린다, 슈크림. 음, 오케이. 근데, 많은 분들이 슈크림을 선호할까요? 아니면 팥을 선호할까요? 여기 팥 신분 계시네. 슈크림이 더 많군요. <laughs> 그러면은, 세 종류로 만들어야겠다. 세 종류로. 팥한 줄. 슈크림 두 줄. 누텔라 두 줄. 아닌가? 그럼 일단 제가 느낌 가는데로 한번 해볼게요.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슈크림 먼저. 아, 잠깐만. 팥이 잖아 팥. 아, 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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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팥. 퍼뜨리셨죠. 빠르게, 신속하게 머리잘세요안 뭐 돼요 수, 잘안 아, 저요? Q. 1번 머리부터 Q. 2번 네. 3번 지부터 4번 꼬리부터 5번 반으로 쪼개서 머리부터 Q. 번 반으로 쪼개서 꼬리부터 저는 꼬리 꼬리가 꼬리 쪽이 바삭바삭해요 그래서 바삭한 데 먼저 먹고 좀 뭉쳐져 있는게 먹고. 꼬리부터 먹는 당신 신중하고 상세하며 사려깊은 개소리자. <laughs> 저예요. <웃음> 덮어. 한 200명? 이제 홍대로 가야 되나? 사실 이거는 누군가의 대결이 아니라 제가 얼마나 만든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봐주세요. 그래도 이제 좀 능숙한데? 잠깐만 이거 틀었어야 되나? 아 그럼 딱 들어맞네. 하나, 둘, 셋. 오! 너무 많이 발랐나 포토를 한쪽에만 발라야지. 아닌데 조금만 발 더. 야 여기 양쪽으로 다 삐져나오는데 큰일났네. 이것도 이제 이렇게 해봐야 하나 또 알아갈 수 있으니까 이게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정말. 3분? 사실 3분 아, 그럼 만들면, 만들어야 되네. 잠깐만요, 가지 마세요. 잠깐만, 가지 마세요. 제가 빨리 만들어드릴게요. 잠깐만, 잠깐만. 가지 마세요, 가지 마 아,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한 번만 봐주세요. 아, 만들어야 되는 거 깜빡하고 있었어. 킬링 파트. 킬링 파트야? 킬링 파트. 제가 생각했을 때 킬링 파트. 킬링 파트는 브릿지입니다. 뉴텔라 음... <laughs> <laughs> 넣는다고 생 했는 아니 아니 일단 이렇게 다섯 개 만들고 <웃음> 잠시만요. 허 <laughs> 갑자기 <laughs> 어, <깜짝이야. 웃음> 알았어, 좀 기다려봐. 다 됐니? 우와, 한 줄로 사이좋게 두고 자, 하던 게 있으니까 맞아 하고 다 했어요. Let's go. 자, 다음 넥스트. 자 슈크림 이것도 슈크림 만들 거야 슈크림 잠깐만 이거 뭐지 슈크림 뉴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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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브릿지는 노래 불러드릴까요? 아내 파트가 뭐더라? Oh baby bring it down 정상 속에 Oh baby bring it down 정상 속에 너를 다시 찾아가 하고 애드립이요 애드립 있어요. 숨막히던 시간은 끝났어 부리빨 부리빨 끊 아, 어렵다, 이거 멀티하기. 누텔라, 슈크림, 팥. 이제 좀청너 능숙한데? 이 정도면 프로급인데? 제일잘 어울리는 멤버? 저요. 제일잘 어울리는 멤버. 무대를 확인했어요 아 깜짝이야 진짜 이거 적응이 안되네? 이야.. 능숙하다 그죠? 근데 뭐가 뭔지 알아요? 아 잠깐만 섞였다! 랜덤 저도 저희도 몰라요 이게 무슨 맛인지 어 근데 엄청 많다 멤버들 먹여주고 싶다 자어 그럴까요? 근데 이거 장사하려고 하면 손이 좀 빨라야겠다 그죠? 하나만 먹어볼까요? 네. 처음에 팥을 만들었으니까 중간 걸 먹어야 슈크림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누텔라다! 음! 음! 누텔라가 약간 슈, 그 슈크림급이다. 맛있네요. 팥은 안 먹어봐도 알것 같아요. 누텔라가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다. 어? 아니면 하나는 세개다 섞어볼까요? 아, 완전 1펙트라블요다 네. 어, 그럴까요? 근데 망원동에 금요일에 퓨즈를 만날 확률 낮을 것 같긴 한데 이만큼 3분이요? 어, 그다음네다 했네. 딱맞 3분? 좀 빨리 올려야겠네. 그럼. 빠빠빠빠빠빠빠빠 붕어빵 <목어방> <목어방> 4 0개 만들기 성 하나씩 포장을 해서 여기 바구니 보이죠? 여기다가 담아서 본격적으로 밖에 나가서 문구와김준호서 홍보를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어, 아 어, 해보자. 오케이 렛츠고. 요렇게 요렇게 먹어버릴 거야. 진짜 맛있어 보이죠? 예술이네. 자, 이 붕어빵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붕어빵은 조금 스페셜합니다. 왜냐? 이 붕어빵에는 무려 세 가지의 재료가 들어있어요. 슈크림, 팥, 누텔라가 들어가 있죠. 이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아주 스페셜한 붕어빵이기 때문에 만약에 퓨즈들이 나타난다. 이걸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세, 세 분이 나타나셨다. 3등분해드리겠습니다. 애도, 애도. 이거 드셔보실래요? 얘, 얘가 이제 설탕이 아주 야무지게 맛은 어떠십니까? 너무 맛있어요. 지금 붕어빵 한과 나오셨네요. 맞습니다. 서울대학교 붕어빵 한 과가요. 부클린 붕어빵. 아, <웃음> <웃음> 올해 첫 붕어빵을 내가 직접 만들어 먹었네 빵을 왜 붕어로 만들었을까요? 손사리빵 이런 것도 있어요 열대어빵. 아, 이게 딱끈딱끈할 때 먹어야 되는데. 아우, 눌러 붙었어. 제가 저만의 비법으로. 어떻게 사이즈가 딱이지? 아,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다. 놀아졌습니다. 오 포장도 꽤나 잘 했는데 요. 나가서 오너프와 김치집 같은 거 불러 보여 드하겠습니다 렛츠 고. 짜라란! 등장 봐. 예 봐. 시장 쪽으로 가 볼까요? 시장? 좋아요. 네. 네. 아, 이제 어, 누구 들어야 되지? 아이 참 어렵다. 어려워.

버가 붕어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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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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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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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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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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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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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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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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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예사합니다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니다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 yeah. <laughs> 네. 예요한거예예예예예예예예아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 이거 하나 예예예 귀여워 김묘 진짜 맛있다. 네. 구독도 해 주시고 네. 구독할게요. 네. 좋아요도 누를게요. 네. 좋 댓글 부탁드릴게요よろしくお願い즈す 네. 네, 감사합니다. 퓨즈입니까 네. 퓨즈 それならそ즈네실류합니즈 네. 휴주님은 스페셜 붕어빵가 있습니다. <laughs> 스페셜? <웃음> 스페셜 붕어빵가 있습니다. 오! 이거는 僕のサイト 사인 또 이거 어. 못 버리겠는데? 오늘 응, 만되지딱 하나밖에 없는 붕어빵이 <laughs> 퓨즈 노타멘이 지그리 맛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인터뷰 하실래요? 어 네. 안녕하세요 퓨즈 퓨즈 퓨즈. 어. 퍼스트도 어. 가고. 네 그럼 잠깐만 퓨즈가 어. 이렇게 많을 줄 몰랐네요. 어. 자 일단 붕어빵 드리겠, 드리겠습니다. 어, 네. <웃음> <정말>. <웃음> 그리고 자 아. 세상. 와. 좋아요 좋아요 김효 진짜 맛있다랑 같이 홍보하고 있으니까 아 네네네 네. 당연하죠 하셨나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어, 좋아요 당연하죠 <웃음> <난> <웃음> 출근하고 있고아 출근 어, 늦진 않으셨죠? 안 늦었어요 어, 어, 안 늦었어요 안 늦었어요 네. 늦어도 어. 늦을래요 그냥 와 근데 한 셀카로만 한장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 혼자? 저 말고 네전 필요 없어요 <laughs> 의미가 없어요 네 고마워요 와아 <laughs> 어, 네네네 이대로라면 40개 다 금방 팔리겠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지? 안녕하세요. 붕어빵 안 좋아하니? 붕어빵 줄게. 붕어빵이 왔어요. 붕어빵 드실 분. 아, 이거 쉽지가 않네요. 아, 쉽지 않다. 망운동. 어서오세요. 붕어빵 드실래요? 붕어빵. 붕어빵 드세요. 네 <laughs> 붕어빵 드실래요? 네 동생이 <laughs> 음악 프로그램을 좋아해서 아 진짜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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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한테 자랑하세요 네? 제가 붕어빵을 만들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여기 있어요? 예, 좋아하시나요? 네 너무 네. 귀엽다 네. 제가 만들었어요 진짜요? 네만들 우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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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임박 컴백 박 임박, <laughs> <두둥>. 인박, 임박해서 <laughs> 트윙클 트윙클 트윙 i 트윙 l e t w i n k l i t t l e star. 야, 너무 귀여워. 요 오늘 아. <laughs> <laughs> 뭐, 컴백도 이제 a 네. 얼마 안 남았고 또 저희 채널도 어 뭐야? 어, 뭐야. 아, 얘들아! 어. <laughs> 우와. 멤버들 멤버들이 너무 신기해요 네. 두개 남았습니다 두개어 빵집 s in 치 하나 아유 어, 괜찮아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웃음> 다 했습니다 아다 했어요 홍보가 이렇게 쉬운 게 아니구나 진짜 한번 느꼈고요 기회 되면은 우리 퓨즈들에게도 제가 만들어서 드리겠습니다 김진맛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김진맞 퓨즈링아 많이 주먹방 얌얌얌얌얌 어때 인규나? 근데 이제 플레임맛이야, 이거? 유진아! 내가 어? 어? 컨셉이 약간 화석 컨셉이야, 혹시? <laughs> 화석 같긴 하네. 맛있는데? 맛있어? 오, 슈크림! 응. 야, 근데 맛있다! 빵도! 아, 어, 맛있지? 근데 아이스크안 나오면 거든한번 <laughs> 먹어볼게. 한번더 파볼게, 어. 화석. 어. 음. 음. 뭐야, 뭐 들었어? 누텔라. 누텔라? 오! 누텔라. 음. 맛있 드세요. 고마워. 오, 맛있다. 어때요 처음 보는 데죠 제이, 우와, 완전 뚜껑. 어. 근데 일할 땐 티. 어, 어. 공동생이 맞네요. 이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마음 많이 열었어요.